지난해 도시를 떠나서 시골로 내려간 사람이 사만 사천 가구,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적응하지 못하고 되돌아오는 사람도 적지 않은데요. 성공하는 비결을 이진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사철을 앞두고 농기계를 정비하고 있는 안찬호 씨. 칠 년 전 서울에서 하던 사업을 정리하고 무작정 농촌으로 내려왔습니다. 부인과 함께 밭농사도 짓고 장도 담그며 인생 이모작을 시작했지만 초기엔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농사의 문외한이니까 파종 시기와 또 어떻게 파종을 하고 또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것이 가장 힘들었었습니다.
외지인에게 배타적인 농촌의 문화도 귀농 귀촌의 걸림돌입니다. 이 때문에 열 가구 가운데 한 가구는 다른 농촌으로 옮기거나 다시 도시로 돌아갔습니다.
막상 귀농을 하셔가지고 오시면은 다 짐 싸서 가는 이유가 그 마을에 가면은 그 안에서 이제 사람들이 텃세라고 하죠.
이 같은 시행착오를 줄이려면 먼저 귀농 귀촌 지원센터를 찾아 영농 기술은 물론 재배 농작물을 선택하는 방법 등을 배우는 게 좋습니다. 또 귀농 후보지에 가서 몇 달 정도 농사일을 체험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생각보다 실패하는 것도 많고 그래서 한 삼, 사 년 동안에 준비를 좀 철저히 하고 가야 그래도 성공을 하겠다.
또 마을 모임이나 공동작업에 적극적으로 참석하는 등 농촌 공동체의 구성원이 되는 것이 성공적인 귀농 귀촌의 지름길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진성입니다.